오늘은 최근 비트코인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느끼는 혼란을 육 분 안에 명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조정을 받는 순간마다 쏟아지는 비난과 조롱, 그리고 전략을 둘러싼 끝없는 논쟁. 그 속에서 왜 서로 다른 판단이 나오고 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지 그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자 인터넷 곳곳에서 전형적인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알엠은 무모한 거다. 역시 디씨에이가 정답이지. 비트맥시들? 그냥 대출받아 몰빵하는 사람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은 결과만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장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비트맥시들의 선택을 탐욕으로만 해석하는 순간 그들의 핵심 철학을 완전히 놓치게 됩니다. 비트맥시들이 움직이는 진짜 이유는 단순한 수익 추구가 아닙니다. 그들은 현재의 피아트 통화 시스템이 구조적으로 약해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해마다 가치가 줄어드는 돈을 손에 쥐고 있어봐야 노동의 가치도 시간의 가치도 온전히 남아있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비트코인은 투자가 아니라 생존 전략에 더 가깝습니다. 앞으로의 경제 구조 속에서 자신의 시간과 자유를 지키기 위한 수단이죠. 이 관점이 없으면 그들의 행동은 결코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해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출을 이용한 전략, 일시매수 전략은 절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관리가 부족하면 파괴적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강조하는 조건들이 존재합니다. 장기적 관점이 확고해야 하고 대출 규모는 감당 가능한 수준이어야 하며 상환 기간은 충분히 길어야 하고 강제 청산이 발생하는 구조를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정이 아니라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 조건들이 충족되지 않으면 같은 전략도 전혀 다른 결말을 맞게 됩니다. 누군가는 장기적 자산 방어에 성공하지만 누군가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잃습니다. 전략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문제입니다. 하락장에서 비트코인 강경론자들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은 가격이 아니라 시간과 구조를 바라봅니다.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 네트워크 보안성, 기관들의 참여, 희소성 증가, 이 모든 구조적 흐름이 단기 가격보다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의 하락보다 오 년, 십 년 뒤의 경제 구조를 바라봅니다.
이 관점이 없는 사람에겐 그들의 행동이 무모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단기 수익이 목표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분할 매수나 디씨에이는 훨씬 안정적이고 심리적 부담도 적습니다. 시장 타이밍 스트레스 없이 장기적으로 자산을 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누가 옳고 그른 게 아니라 투자 목적이 다르면 전략도 다르다는 아주 단순한 원칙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정답인가라는 질문은 애초에 의미가 없습니다. 투자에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잘못된 사람들과 잘못된 환경입니다. 어떤 커뮤니티에 있느냐, 어떤 철학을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당신의 판단 기준과 사고방식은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환경은 언제나 투자자를 흔들기도 하고 반대로 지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생각, 맞는 관점을 가진 사람들 속에 있어야 합니다. 단편적인 댓글, 감정적 비난, 얕은 정보에 휘둘리면 결국 자신의 투자 목적조차 흔들려 버리게 됩니다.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싶다면 다양한 관점을 접하고 스스로 목적을 명확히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를 먼저 정의해야 합니다. 이 과정 없이 전략만 따라하면 언제든 흔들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자유를 진지하게 고민해주는 환경을 선택해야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자산은 정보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오늘 어떤 환경에 있는지가 오 년 뒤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추가로 실시간 매매 전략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에이아이 보조지표, 그리고 전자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과 프로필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현명한 투자를 응원합니다.